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시며 변함이 없으신 주님, 구원의 은혜를 주셔서 주님의 백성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말씀하셨는데 감사하지 못하고 불평과 원망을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하고 비판하며 이해하지 못하고 정죄하고 판단하며 믿음 위에 굳게 서지 못하고 유혹에 휩쓸리는 연약함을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다시 코로나 확산으로 안전하지 않은 불안한 현실에 어렵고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는 저희를 주님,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빨리 잡히고 대면적 일상이 회복되는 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옵소서. 열방 가운데 말씀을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이 어려운 현실 상황 속에서 지치지 않게 주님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고 가족들의 안전과 건강도 지켜주십시오. 만병의 의원이시고 치료자가 되시는 주님, 몸이 연약한 지체들 주님 만나주시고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 우리 성가사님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우리 성가사님들의 그 수고와 노고를 하나님께서 채워 주옵소서. 주님, 오늘 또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시는 우리 목사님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고 말씀을 듣는 저희들 말씀이 들려지게 하시며 그 말씀을 또 살아낼 수 있도록 오늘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